몇 개의 글자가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똥똥똥똥 똥똥똥똥 이렇게 돼 있다면 글자 네 개씩 매 행마다 이루어져 있다면 우리가 사언, 어, 일곱 글자씩 이루어져 있다면 칠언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절구와 율시라는 건 뭐냐면 절구는 네 줄 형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율시는 네 줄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줄로 되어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를 섞어서 얘기하면 돼요. 네 글자에 네 줄이면 사언 사구, 네 글자에 여덟 줄이면 사언 팔, 팔구니까 사언 율시, 칠언 절구, 칠언 율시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주가 된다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 이외의 형태들도 물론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가장 많이 전해지고 많이 창작된 것은 아마 사언과 칠언 그리고 절구와 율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그 사언 절구, 뭐 사언 율시, 율시와 절구를 나눌 때는요, 기승전결과 수함경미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사행으로 되어 있는 절구의 경우에는 네 개 행이 있고 그 네 개 행을 기승전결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율시 여덟 개 구의, 구로 되어 있는 한시의 경우에는 두 구씩 이렇게 묶어요. 묶어서 뭐라 그러냐면 수함경미, 머리와 목과 몸통과 꼬리, 뭐 이런 의미입니다. 수함경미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기연, 승연, 전연, 결연, 뭐, 뭐 아니면 기승전결이니까 기구, 승구, 전구, 결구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건 두 개 행이니까 수연, 합년, 경년, 미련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상 이제 한시가 출제되었을 때 아, 답지 부분에 기구의 의미를 가장 잘 설명한 것 이렇게 나왔을 때 기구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첫 번째이구나, 승구는 두 번째이구나, 전구는 네 번, 세 번째이구나, 결구는 네 번째이구나, 요 정도 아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율시가 나왔을 때 수연에 담겨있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아, 앞에 두 개 행이구나, 경련에 그러면 아, 여기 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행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되겠다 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인 상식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여수장 우중문시 첫 번째로 공부하게 될 여수장 우중문시를 시작으로 봅니다. 한시 시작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전반부와 후반부의 관계를 생각하며 읽자. 뭐 형식상, 내용상의, 형식상인 얘기를 주로 했고요. 내용상으로는 전반부와 후반부의 관계를 생각하며 읽자가 선생님이 얘기하고 얘기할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나머지 뭐 대구를 이룬다라든가 상징적인 비유적인 표현이 들어있다라든가 등등등의 얘기는 뭐 작품을 분석하면서 다 얘기를 할 것이고요. 그렇죠? 뭐 미세한 얘기들이고, 전반부 후반부라는 얘기는 기구와 승구, 전구와 결구 이렇게, 그 다음에 수함, 경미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전반부에 주로 선경, 후반부에 후정 이런 식으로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선경과 후정의 관계, 동일하냐 동일하지 않느냐의 관계에 대한 문제들이 자주 출제가 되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한시를 감상해주면 되겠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시에서요, 한문으로 창작된 시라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뭐 한편으로는 즐거운 일이죠. 아이고, 한문이 뭐가 즐거워요? 한문 제일 쉽네요. 아, 그러나 한문으로 절대로 출제되지 않고 한문은 그냥 옆에 나와 있고 현대어로 해석된 우리 한글로 되어 있는 상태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현대어에 가깝게 출제가 되니까 고전 작품 중에 가장 읽기가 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수장 우중문시부터 들어가 볼까요? 자, 제, 제목을 보면요. 수나라 장수 우중문에게 보내는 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수나라 장수 우중문에게 보내는 시. 그럼 이건 배경이 있죠. 고구려 영양왕 때입니다. 고구려 영양왕 시의 유명한 장군 지문덕 아저씨, 을지문덕. 그렇죠? 을지문덕 아저씨. 을지문덕 아저씨가 수나라에서 어, 수양제가 이제 그 삼십만 대군을 보냈죠. 근데 삼십만 대군보다 더 많은 숫자들의 군대가 왔지만 삼십만 대군은 이게 저 별동부대예요. 별동부대. 그래가지고 이제 평양성을 함락, 함락시키겠다라고, 함락시키겠다라고 이제 작전을 쓴 거죠. 그런데 그것을 예측하고 지문덕 아저씨가 가서 맞서 싸웁니다. 싸우는데 이게 웬일. 하루 동안 일곱 번씩이나 패하면서 계속해서 퇴각을 하죠. 어, 그러자 보니까 우중문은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왔던 우중문은 우쭐하죠. 그러나 일곱 번 지고 난 후 을지문덕 아저씨가 편지를 보냅니다. 뭐라고 보냈느냐? 이와 같이 보냈죠. 이 편지를 받고 나서 우중문은 뭐 앞부분을 읽다가는 우쭐했겠죠. 좋았겠죠. 그러나 뒤에 가서는 아, 아차, 내가 지문덕이, 을지문덕이 아저씨한테 속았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퇴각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유명한 살수대첩이죠. 살수를 거의 건, 어, 뭐 중간쯤 건넜을 때 맹공을 퍼부어서 어, 삼십만 대군 중에 몇 천만이, 몇 천만이, 어, 몇 천 명만이 살아서 돌아갔다는 그런 어, 전쟁사 일화가 전해지고 역사가 전해지고 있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나라는 몇 차례 고구려를 공격했지만 수양제가 결국은 에, 뭐 여러 번 지고 결국 수나라가 망하게 되는 그런 결말을 맺게 되지요. 참 우리가 우리나라 조상인 고구려, 아, 우리나라의 에, 과거의 나라였던 고구려, 아, 참 뛰어난 에, 음, 뭐 싸움꾼 나라였죠. 그렇죠? 강인, 강한 나라였습니다. 아, 그 현대 우리나라도 좀 강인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면 뭐 강인한 나라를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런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잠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 내용 들어가 봅시다. 신책 구천문 이런 거 한자는 여러분들 스스로 아, 관심이 있는 분들은 공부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한글로 되어 있는 부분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같은 계책은 하늘의 이치를 다하였고 좋다. 그죠? 지문덕 아저씨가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수, 우중문이 아저씨가 뭐라 그래요? 좋다 그러죠. 아, 나의 계책이 정말 하늘의 이치를 다한 것. 을지문덕 너는 똑똑하구나. 일곱 번 졌으니 이제 항복할 때가 됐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기묘한 꾀 누구의 꾀입니까? 우중문. 너의 꾀는 땅의 이치를 통달하였구나. 당연히 뭘 이루고 있어요? 대꾸를 자연스럽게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기묘한 귀신 같은 계책, 꾀, 하늘, 땅, 이치, 이치 다하고 통달 이런 식으로 대꾸, 유사한 구절이 반복되는 대꾸 형태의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유사한 구절들의 반복, 대꾸를 이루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상대방에 대한 예찬에 계속해서 예찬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것, 우리가 의심의 여지가 없죠. 싸움마다 이겨 공이 이미 높으니, 여기서 약간 분위기 이상해집니다. 하지만 역시 계속해서 이 기승전 세 개의 구 모두 상대방에 대한 예찬의 태도를 가지고 있음에 틀림이 없어요. 그런데 마지막 뒤집어 없습니다. 만족함을 알아, 알아 그만두기를 바라노라. 자, 이게 왜 뒤집는 얘기가 되느냐? 거기까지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가 그 공을 세운 건 너의 계책, 너의 꾀가 통한 것, 거기까지가 끝, 한계임을 알고 네 주제를 알고 이제는 그만 돌아가렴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이 부분에서 열빡 받는 순간 아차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얘가 어, 저 중문이가 을지문덕 아저씨가 일부러 져가지고 우리들 여기까지 유인했구나. 그럼 우린 여기서 끝장나는 거네. 토끼 이렇게 하는데 을지문덕 아저씨가 잠깐 놔둬봐. 아, 쟤 물에 들어갔지. 다 작살내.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살수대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요, 이 전반부와 후반부, 전반부 부분에서 세 개의 구절에서 상대방을 어떻게 했다고요? 예찬한 후, 그렇죠? 끝없이 높여줍니다. 그러다가 이 후반부로 넘어가면서, 후반부로 넘어가면서 만족하라 알고 그만두길 바라노라. 상대방을 어떻게 해요? 끌어내리죠. 갑자기 조롱의 태도로, 조롱 야유의 태도로 바뀌면서 끌어올렸다 끌어내리는 바로 뭐죠? 억양법의 수법을 통해서 적절하게 상대방을 조롱하는, 그렇죠? 을지문덕 장수의 기개가, 그렇죠? 기개가 잘 나타난 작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기개는 뭔지 알죠? 기상과 굳은 절개. 어, 장수들의 작품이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게 이 기개라고 얘기를 했어요. 장한 기운이 되겠습니다. 어, 시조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했던 거죠. 그리고 억양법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올렸다 내리는 것뿐만 아니라 내렸다 올리는 것도 억양법입니다. 그러니까 어우, 넌 너무 예뻐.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니? 요거 억양법이죠. 어, 너무 예뻐 올렸다가 낮춘 거고요. 그냥 반대로 어우, 공부를 왜 이렇게 못해? 하지만 운동화는 정말 끝내줘. 요건 뭐야? 낮췄다가 높이는 것. 아, 그러니까 하나의 이 억양법이라는 것은 강조의 용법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역사상 뭐 자랑스러운 하나의 사건인, 하나의 사건인 역사적인 사건, 역사적인 음, 사건인 그 살수대첩과 연관된 을지문덕 할아버지의 멋진 작품을 한번 감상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이미 이룰 것을 이루었으니 돌아가라. 조롱과 야유의 태도가 그대로 잘 느껴집니다.